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필라테스 프로페셔널 어, 과정 교육생 강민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로페셔널 수업을 듣고 있는 양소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스터 과정을 배우고 있는 교육생 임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스터, 마스터 과정 듣고 있는 김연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마스터 과정 화복반을 들고 있는 최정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가 지도자 과정 들었던 이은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가 지도자 과정 배우고 있는 허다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요가 지도자 교육생 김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삼 급 요가 지도자 과정 교육생 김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프로그래머 과정 교육 수강한 이상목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비만관리사 과정 교육생 노영빈이라고 합니다.